반갑습니다. 지금 엔비디아가 엄청 핫하잖아요. 뭐 거의 지금 하루 만에 막 24%가 주가가 오르고, 근데 지금 엔비디아가 물론 반도체 굉장히 잘하고 있고 유망하고 실적도 좋긴 한데, 그 PER가 주가 수익 대비 지금 PER가 뭐 지금 뭐 50배에서 200배 사이란 말도 있고 굉장히 좀 고평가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야. 나도 빨리 탑승해야 좀 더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잘못 들어갔다가는 진짜 고점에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섣부른 투자를 하기보다는 좀 괜히, 그러니까 물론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적당히 들어가고, 괜히 이게 올인해서 미친 듯이 들어갔다가, 저는 솔직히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. 근데 뭐 모르지만 미래는 어떻게 될지 더 오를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겠죠. 대신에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, 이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섣부르게 너무 지금 막 진짜 대출 땡겨서 얼른 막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기에는 좀 이렇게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나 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고려해서 지금 엔비디아가 물론 실적도 좋고 그렇게 하지만 너무 지금 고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 대비 PER가 너무 <laughs> 지금 완전 거의 어마어마하게 고평가되어 있으니까 이 거품일 수도 있으니까 좀 이렇게 조심해서 안전하게 여러분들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엔비디아가 확 오른 이유를 한번 알아봤는데요. 뭐 어쨌든 좀 엔비디아를 조심해서 투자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